안녕하세요. 종로와 강남 파고다 어학원에서 마스터 첫문장 마천문 강의를 하고 있는 라이언 큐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이십이 강 I will and I'm going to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미래 시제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은 will과 going to의 이 차이점을 보면서 함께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공통점도 있으니까 잘 봐주세요. 자, Part A입니다. 어, future actions, 이 미래 행동에 대해서 나타날 때 우리가 study the difference between 한번 차이점을 알아볼게요. will과 be going to의 차이점. 자, 이제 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Sue is talking Erica. 에리카한테 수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수가 말합니다. Let's have a party. 네, 지금 이 순간 말하는 거죠. 우리 파티하자. 하니까 에리카가 하는 말이 That's a great idea. 아주 좋은 생각이야. We'll invite lots of people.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초대할 거야. 자, 에리카가 지금 we will invite란 말을 썼어요. 이 we will은요, we use will, 우리는 will을 씁니다. When we decide to do something at the time of speaking. 앞에서 계속 강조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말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어떤 것을 결정했을 때 will을 씁니다. The speaker has not decided before. 지금 에리카는 어, 초대할 거라는 것을 예전에 결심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the party is a new idea. 바로 파티라는 것은 새로운 아이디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시간의 흐름을 보시면은요, 과거와 현재, 그들이 현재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로 이 현재 이 순간 말하면서 결정한 겁니다. I will invite lots of people. 많은 사람 초대해야지. 이게 바로 will이에요. 네, 이 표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어, 같은 이제 사람입니다. 에리카고요. 그 다음 날이 됐어요. So later that day, 그 시간이 좀 지나서요. 에리카 meets Dave. 에리카는 데이브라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에리카가 말합니다. Sue and I have decided to have a party. 수랑 저는 파티를 하기로 결정 내렸어요. We are going to invite lots of people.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초대할 거예요. 당신도 올래요? 라는 말이죠. 자, 그래서 be going to라는 말은 어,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요. 원어민들이겠죠. 우리는요. 언제요? When we have already decided to do something. 무엇인가 이미 결정을 했을 때 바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Erica had already decided to invite lots of people 에리카는 이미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뭐 하기 전에? Before she spoke to Dave. 데이브에게 얘기하기 전에. 네, 이 과거보다 이전 과거는 우리가 앞서서 had, 피피, 과거 완료로 배웠었죠. 네, 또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아래 음, 표를 보시면은요. 과거와 현재, 미래가 있는데 be going to는 이처럼 얘기하기 전에 이미 과거의 한 시점에 결정을 했고 앞으로 쭉 동사를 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걸치는 부분이 좀 많죠. 그래서 과거와 현재 사이, 그리고 미래까지 쭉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네. 어, 이걸 우리가 바로 어떤 쓰는 것이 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문법이라는 게 머리로 이해는 처음에 되는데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계속 실생활에서 써보고 내가 연습해가지고 내 걸로 이 체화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좋은 예문, 좋은 다이얼로그, 대화가 있으니까 이거 외워주시기 바라고요. 아래 다른 예문도 볼까요? Daniel called while you were out. 데니엘이 전화를 걸었다. 너가 밖에 있을 때, 외출 중일 때. 이러니까 이 말을 들은 사람이 Okay, I'll call him back. 어, 알았어요. 다시 전화 걸게요. 데니엘한테 전화할게. 이 사실은 어, 지금 이러한 내용을 처음 들었을 때 쓰는 말이죠. 아, 진짜? 알았어, 전화할게. 이런 느낌이에요. 현재 결정을 한 것은 I will을 씁니다. 다음은요. 똑같은 말을 했지만 Daniel called while you're out. 너가 외출 중일 때 데니엘이 전화를 걸었었어. 하니까 대답이 Yes, I know. 음, 나도 알고 있대요. 아, 그러면 과거 어떤 순간에 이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I'm going to call him back. 어, 다시 전화를 걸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 지금보다는 전에 과거에 결정을 이미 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na is in the hospital. 어, 애나가 지금 병원에 입원 중이래. 처음 들었어요. Oh, really? I didn't know. 몰랐어. I'll go and visit her. 아, 가서 병문안 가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네, 지금 현재 결정할 때 I will을 씁니다. 똑같은 A죠. Anna is in the hospital. 애나가 지금 병원에 입원 중이래. Oh, yes, I know. 어, 이미 알고 있어. I'm going to visit her tonight. 오늘 밤에 그녀한테 방문할 거야. 오늘 밤 병문안 가려고. 이렇게. 그렇죠? 이미 알고 있다리니까 지금보다 전에 이미 알았고 여기서 결정을 이미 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Part A는 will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건 말하고 있는 이 현재 이 시점에서 대화체에서 쓴다라는 거죠. 네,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결정을 할 때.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어, 문이 열렸네. 오케이, I'll shut the door. 네, 어, 내가 닫을게. 그럼 뭐 준비하거나 예전에 결심할 문제가 아니죠. 내가 닫을게. 이럴 때 I'll shut the door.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Part B로 가볼까요? Part B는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겹치는 부분도 있고 그 경계선이 약간 모호한 경우도 있거든요. Part B도 잘 봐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어, Part B, Future Happenings and Situations. 어, 미래에 벌어질 일들이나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 predicting the future, 미래를 예상, 예측할 때는 will, going to 둘 다 쓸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So sometimes there's not much difference between will and going to. For example, 예문을 볼게요. 그래서 아, 그냥 단순히 어, 뭐뭐 할 거야, 뭐뭐 하겠지, 이렇게 미래를 예측할 때는 will이나 going to 둘 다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예문 보시면은 I think the weather will be nice later. 음, 내 생각에 날씨가 나중에 더 좋아질 거야. 날씨가 더 좋아지겠지? 이렇게 미래를 예상할 때 바로 will을 쓸 수 있어요. 자, 같은 의미로 I think the weather is going to be nice later. 나중에 어, 날씨가 더 좋아지겠지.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단순히 음, 뭐뭐 하겠지라고 할 때 will도 물론 쓸 수 있지만 is going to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회화를 듣다 보면은 이 will도 물론 빈도가 있지만 is going to가 참 빈도가 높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제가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봐주세요. 이 딘 포터이라는 어, 전설적인 등반가가 있습니다. 어, 이분이 키우는 개가 있는데요. 개 이름은 위스퍼이에요. 근데 이 개와 함께 이렇게 <laughs> 등산도 하고 그리고 <laughs> 개가 근데 표정이 참 차분하죠. 네. 등산도 하고 이렇게 점프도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오늘은 이 개와 함께 wingsuit를 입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프를 하는 날입니다. 암벽에서 다이빙을 하는 날인데요. 자, 영상 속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Nothing's gonna happen to her.
네, 들어보셨습니까? going to를 gonna라고 줄일 수가 있고요.
Nothing's gonna happen to her.
네, nothing's gonna happen to her. 그래서 gonna는 going to를 줄임말로 대화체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nothing is gonna happen to her. 우리 개 위스퍼에게 어떠한 일도 벌어지지 않을 거야. 미래를 예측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nothing will happen to her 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들이 회화체에서 is gonna, is going to를 참 많이 쓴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nothing's gonna happen to her. 그녀에겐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을 거예요. 우리 개는 무사할 거예요. 예상, 예측.
Nothing's gonna happen to her.
맞아요. 네. <laughs> 눈이 감기고 있어요, 지금.
I'm ready.
I'm ready. 저는 준비됐고요. 그리고 또 going to가 또 나오는데요.
I'm not gonna blow this flight.
I'm not gonna blow this flight. 맞습니다. Blow라는 것은 바람을 불다란 뜻도 있지만은 실패하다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번 비행을 실패하지 않을 거야. 성공적일 거야. 이것도 미래에 대한 예측, 예상이 되겠습니다. So I'm not gonna blow this flight. 이렇게도 한번 써보시는 거죠. 계속 나오네요.
I'm not gonna blow this flight.
좋습니다. 네, 그리고 그들은 매우 성공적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봤죠? 그래서 is going to, nothing's gonna happen to me 이런 표현들을 쓸 수가 있다는 것 함께 보셨고요. 그러면 돌아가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미래를 예측할 때는 will과 be going to 함께 쓸 수 있다. 자, 그런데요. 혹시 이거 기억나세요? When we say something is going to happen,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we think this, 우리가 이것을 because of the situation, situation now 이것을 생각해요. 왜냐면은 현 상황에 대해서 현, 현 상황을 보고 이러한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is going to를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십구 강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런 상황이요. 어, 앞으로 벌어질 일이 너무나 뻔할 때 쓰는 말입니다. The man can't see the wall in front of him. 지금 이 박스를 들고 가느라고 앞이 안 보입니다. 이럴 때 he's going to walk into wall. 바로 벽에 부딪힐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the situation now, 현재 상황이 makes us believe this. 이렇다고 믿게 만들 때 바로 is going to 동사를 쓴다는 것 앞에서 배운 적이 있었죠. 한 여성이 분수대에 빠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uh-oh, she's going to fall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할 때 is going to happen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Look at those black clouds. 어, 먹구름 좀, 먹구름 좀 봐. 먹구름이 있으니까 it's going to rain. 네, 비가 내릴 것이 거의 확실하겠죠. 그래서 어, 이런 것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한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실 때 바로 it's going to 라는 말을 쓰시면 됩니다. We can see that it is going to rain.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비가 내릴 것이라는 것을 from the clouds that are in the sky now. 지금 하늘에 낀 먹구름으로 봐서는 구십구 퍼센트 바로 비가 내릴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I feel terrible. 아, 지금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I think I'm going to be sick. 네, 너무나 뻔한 거예요. 이것도 한 구십구 퍼센트 이상 내가 아플 것 같아요. 그럼 너무나 당연하게 일어날 것은 바로 be going to 쓸 수 있다라는 거죠. So I think I'm going to be sick. 아플 것 같습니다. Because I feel terrible now. 현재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건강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확신을 갖고 이거 할 것이 분명하다라고 할 때 is going to 쓴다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그 외에는 또 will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in other situations use will. 다른 상황에서는 이제 will을 씁니다. 첫 번째, 그 will은 정말 이 미래 순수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떠한 전제가 없을 때 이제 will을 쓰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Tom will probably get here at about eight o'clock. Tom은 probably와 더 자주 쓰인다고 말씀드렸죠. 아마도 여기에 도착할 것이다. get이 arrive 대신에 회화에서 많이 쓰입니다. Tom은 아마도 도착할 것이다. 음, 대략 여덟 시쯤에. 이런 거예요. 그쵸? 미리 준비도 하지도 않았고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음, 도착하겠지. 이럴 때 will probably 쓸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I think와 또 자주 쓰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I think Jessica will like the present. 어, 제시카가 그 선물을 좋아할 거야. We bought for her. 우리가 그녀를 위해서 사줬던 그 선물 좋아할 거야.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할 때 will을 쓸 수 있습니다. 끝으로 These shoes are very well made. 와, 이 신발 정말 잘 만들었다. 신발이 참 편안한가 봐요. They'll last a long time. 이 신발은 오래 갈 거야. 이렇게 얘기할 때 바로 they will last 지속되다 a long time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 네, 좋습니다. 그래서 미래 시제가 다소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여러 가지 상황이 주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 경계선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 will은 이 정도 상황에서 많이 쓰는구나. 아, be going to는 이러한 상황에서 많이 쓰이는구나 라는 것을 계속 이, 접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는 예문들 꼭 한 번씩 다시 읽어보면서 입에, 손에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오늘 이십이 강은 will과 be going to의 차이점과 또 공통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Bye!